네, 학교 문제에 대해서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 그리고 현재 진행된 사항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학교 문제는 2019년도에 학교랑 기본 협약을 맺은 게 있고, 그거에 맞춰서 2014년 조합에서 했다는 게시판의 결과물이 있어요. 일단 이 두 가지를 놓고 보면 기본 협약하면서 조합에서는 라이브 컨설팅하고 땡땡 컨설팅하고 28% 수수료 주는 계약을 맺었고, 올해 4월, 올해 2024년 1월에 조합에서 게시판에 250억을 절감했다는 게 탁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 땡땡 라이브를 알아봤더니 조합장 아들 협력업체 근무 의혹이라는 게 도출돼가지고 처음에 게시판에서는 답변이 아니다라고 조합장님이 하셨고, 2차 언론에서 언론사에서 반론 요구할 때는 대답을 안 하셨어요. 근데 3차 언론 인터뷰에서는 근무 사실을 인정하셨어요. 그럼 결국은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법적 진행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250억에서 28% 준다는 이 문제가 여전히 상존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최근 이사회 회의록에서 보면 뜬금없이 공사비 300에 50억 절감이라고 툭 나와요. 이걸 듣고도 참석하신 이사님들이 아무 반응도 없어. 500억에서 300억 같이? 왜 28% 줘야 되지? 아무 문제도 없어요. 그러니까 지난번 회의록에서 우리 카톡방에 많이 나왔잖아요. 여러 카톡방에서 땡땡도 먹고 살아야지 하는 이런 느낌이 여전히 상존하는 불신감을 갖게 만들어요. 비용이 줄었으면 여기서 250억에서 1월 달에 250억에서 이사에서 50억 줄었으면 200억은 어디로 간 거야? 200억이 처음부터 있어야 될 필요성이 있었냐 이거예요. 그러면 상끝이 얘기했다고 200억이 줄어요? 그럼 상끝 때문에 200억을 번 건가요? 전 그렇게 보진 않아요. 그냥 왠지 우리가 바보 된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 학급수가 줄잖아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지금 봐요. 2019년도 24년 1월 이 기간에 당연히 학령인구 애들이 없어서 줄어든 건데 이거를 했다고 할 수 있나요? 그리고 여기 보면 협약에 의하면 협약 기준으로 따지면 500억, 협의하면 250억, 교육청. 자, 이 부분을 교육청에다 저희가 이거 좀 봐. 예. 4월에 교육청에서 확인을 했어요. 이따 자세하게 말씀드리겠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직 결과가 안 나와서 공사비 이야기는 할 수 없다고. 그러니까 결정된 게 없다는 거예요. 근데 왜 250억이 나와서 갑자기 300억에다가 50억 절감했다고 나오는지 이해가 안 돼요.
자, 그리고 현재 우리 학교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면 기본 협약하고 그때 바로바로 했으면 돼요. 근데 권익위에게 민원 넣겠다고 해서 늦어진 거예요. 민원 누가 넣냐? 조합이 넣었겠죠. 근데 일을 누가 했냐? 땡땡 라이브가 했어요. 왜? 2019년도 계약을 했으니까. 28% 받아야 되니까. 근데 민원 사항을 권익위에 넣는 거 이런 거 우리 급여 10%씩 받는 직원들 해도 되잖아. 이 정도는. 권익위에 민원 넣는 건데. 이것 때문에 그쪽에서 1년 반 지연됐고 관리처분 인가되면 현재까지 3년의 시간을 날렸다는 거예요. 아무 설계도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근데 공사비가 나오는 건 참 이상해요. 설계도 안 됐다는데. 현재는 2024년 6월 말에 교육청에서 도교육청 감사원에 의뢰해서 긴급행정으로 컨설팅을 받아서 결과가 나오면 하기로 했고 이 부분에서 학교도 수용하기로 했어요. 자, 그럼 이 과정 중에서 뭐가 결정됐을까요? 아직 결과가 안 나왔는데 당연히 아무것도 결정이 안 됐어요. 공사비 협약도 없고. 근데 우리는 다시 보시겠어요? 협의 250억. 그러니 옛날 300억 기준에서 50억 줘야 된다. 이런 거. 왜 이러죠? 이런 거 하지 말고 진짜 필요했으면 권익위에 직접 했고 권익위에서 해줄 수 있는 거는 권고 아니에요. 근데 이게 수용을 하든가 아니면 바로 그냥 수용하고 설계하든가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권익위에 제시한 것 중에 계약 무효? 당연히 안 해주죠. 비용 분납? 당연히 안 해줘요. 학급수? 아, 이건 해봐라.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학년인구 감소니까 61개 많으니까 좀 조정을 해봐라. 그럼 52개. 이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권고 아니에요, 그것도. 그러면 교육청은 간단해. 권고 아니기 때문에 도교육청 감사원에서 이거 나와서 결론 나오면 이거대로 하겠다. 또 우리가 이제 결론이 나와요. 그럼 우리한테 연락하겠죠? 그럼 우리는 수용하고 하면 돼요. 설계 시작하면 돼요. 근데 수용을 못 하겠다 그러면 공사금지. 지금 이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는 수용을 하겠죠. 수용을 할 거면 자, 라이브 컨설팅에서 지금 뭐 이렇게 민원사항 제시하고 이런 거, 이런 게 뭐가 필요해? 그냥 처음부터 300억에 하면 되고 권고안 받아서 학급수 준거 반영해서 계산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 때 하든 이때 하든 설계안은 이미 나왔을 거고 뭐라도 지금 진행되실 건데, 그러나 그나마 교육청에서는 늦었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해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이거는 요약을 했는데 중요한 건 진짜 찐 리얼 인터뷰가 있어요. 이게 1시간짜리거든요. 여기에 보면 듣고 있으면 참 우리가 부끄러워요. 왜 부끄러우냐면 다른 조합장, 다른 조합 직원들 수시로 와서 학교 문제를 얘기하고 갔대요. 우리 조합장은 제가 물음표 넣을게요. 답은 아시죠? 근데 더 부끄러운 얘기 많으니까 혹시 이걸 알고 싶으면 우리 사무실로 한번 오셔서 이 1시간 인터뷰 내용을 한번 들으시면 왜 부끄러운지 아시게 될 거예요. 진짜 이러지 맙시다.